아, 술크라테스님, 특별한 주제 없다면 알미니안주의에 대해 같이 공부해보는 건 어떠실지요? 챗지피티를 이용하셔도 좋고요. 아니면 직접 말씀해 주셔도 감사합니다. 음, 알미니안주의. 그러게요. 저는 알미니안주의자는 아닌데, 예, 그러게요. 챗지피티를 통해서 한번 물어볼까요? 음, 재밌겠네요. 음. 알미니언 주의를 설명해줘. 알미니언주의란, 예? 알미니언주의는 십육 세기 말 네덜란드 신학자 야코부스 알미니우스, <laughs> 야코부스 알미니우스 천오백육십 년에서 천육백구 년, 우리나라 임진왜란하고 비슷한 시기에, 예, 살았던 사람이군요. 이에 발전된 기독교 신학적 체계입니다. 이 신학은 개혁주의, 칼빈주의의 예정론에 반대하며 자유의지와 하나님 은혜를 강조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챗지피티의 설명으로는 알미니언주의는 칼빈주의에 대한 반동으로 생겨난 칼빈주의가 주장하는 바들에 대해서 어, 비판하는, 비판적인 면으로 생겨난 그런 신학 사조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일. 알미니언주의의 핵심 교리 다섯 가지. <laughs> 그러네요. 그러니까 칼빈주의를 핵심적인 다섯 가지, 튤립이라고 하죠. 다섯 가지로 보통 요약을 하는데 그 다섯 가지를 하나하나 반대하는 음, 그런 음, 개념으로 세워졌나 보군요. 알미니안주의의 기본 교리는 알미니우스의 가르침을 따르는 신학자들이 정리한 오직 성경 문서에서 공식적으로 제시되어, 어, 제, 어, 제시되었습니다. 아, 재밌는 거는 이제 칼빈주의자들 역시 칼빈주의자들의 아주 특징이라면 오직 성경, 즉 성경에서만 교리를 가지고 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이제 어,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이죠. 근데 그, 그 원리는 자신들도 공통되게 사용하고 있다, 이런 뜻인 것 같고요. 오직 성경이라는 그 원리에 따라서 어, 자신들도 교리를 정리했다. 이 문서는 칼빈주의의 오직 은혜 교리에 반대하는 다섯 가지 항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음. 칼빈주의에서는 오직 성경 위에 오직 은혜라는 두 가지 이 원리로 어, 기독교 신앙을 바라보는 면이 있다면, 알미니언주의는 오직 성경에는 동의를 하지만 오직 은혜다, 이렇게 할 수는 없다, 이런 뜻인가 보군요. 일. 자유의지. 인간은 타락했지만 완전히 부패하지 않았으며 하나님의 은혜의 도움을 받아 구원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를 가진다. 반면 칼빈주의는 전적 타락을 주장하며 인간은 하나님의 개입 없이는 구원을 선택할 능력이 없다고 본다. 음. 이런 차이가 있다.
조건적 선택. 하나님은 특정한 사람을 미리 아신 후 그들의 믿음을 조건으로 선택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선택이라는 말은 조건적인 선택이다. 칼빈주의는 무조건적인 선택이다. 칼빈주의의 무조건적인 선택과 알미니언주의는 조건적 선택이다. 네. 칼빈주의에서는 하나님이 전적인 주권으로 어떤 사람을 구원하도록 예정하신다고 본다. 그, 그 조건이라는 것은 이 사람이 믿을 사람이냐 아니냐, 그거를 먼저 봤다, 이런 뜻이겠죠. 보편적 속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모든 사람을 위해 이루어졌으며 누구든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죠? 예수님의 죽음의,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은혜의 대상은 모든 사람이다. 그래서 그 중에서 믿는 사람만 구원받는다. 이런 뜻인 거고, 반면 칼빈주의는 제한적 속죄를 주장하며 예수님의 속죄가 오직 선택된 자들만, 자들을 위해서만 유효하다. 예수님은 처음부터 선택된 자들을 위해서만 죽으셨다. <laughs> 그렇군. 하여튼 음, 칼빈주의가 갖고 있는 이런 음, 어, 전적 타락, 또 어, 무조건적 선택, 제한적 어, 은혜, 제한적 속죄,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자기 다른 음, 어, 의견으로 본다. 그걸 반박하는 음, 그런 내용이네요. 뭐 반박이 됐느냐 안 됐느냐 이거는 뭐 다 다른 음, 어, 문제겠지만요. 저항할 수 있는 은혜. 아, 하나님의 은혜는 칼빈주의에서는 저항할 수 없다. 알미니언주의에서는 나의 자유의지로 저항할 수 있다. 타락의 가능성. 한번 구원받은 사람은 <coughs> 다시 타락할 수 없다. 이렇게 보는 게 이제 칼빈주의라면, 인간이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언제 믿었어도 나중에 안 믿을 수도 있다. <laughs> 뭐 이런 뜻이겠죠. 예, 뭐 이걸 표로도 정리해 놨고요. 알미니언주의의 영향, 감리교, 성결교, 오순절 교단 등에서 알미니언주의적 신학을 따르는 경향이 많습니다. 개혁주의 교단, 장로교, 개혁교회 등은 칼빈주의 신학을 더 강조합니다. 예. 알미니언주의는 복음 전도와 인간의 책임을 강조하며 현대 복음주의 교회에서도 중요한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저 뭐 아무래도 이제 알미니언주의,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있다라고 믿는 사람이 전도를 더 하려고 하겠죠. 음.
술크라테스님에게 도움이 좀 되셨기를 바라보고요. 술크라테스님, 거부할 수 없는 사람만 믿음이 있다면 그건 완전한 믿음, 더 나아가 사랑이 아닐 것 같습니다. 나를 거부할 수 없게 만들어 놓고 나를 사랑하라. 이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이상한 거 아닐까요? 예, 저는 그, 저, 여기에 이제 백 퍼센트 동의를 해요. 자유의지가 없다면, 인간에게 자유의지가 없다면 제일 먼저 없어지는 것이 사랑의 가능성이죠. 물론 죄를 지을 가능성도 없어지고요. 왜냐하면 죄를 안 지을 수 없는 <laughs> 죄를 짓는다면 무조건 짓게 돼 있고 자기 의지하고 상관없는, 즉 도덕이란, 도덕성이라는 것 자체의 가능성도 없어지고 사랑이라는 음, 개념도 없어진다고 봐요. 예. 그러니까 사랑이라든지 도덕성이라든지 이 모든 게 예, 음, 자유의지와 아, 필수적으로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다. 술크라테스님, 하지만 반대로 죄악의 리스크를 감수하면서까지 사랑을 제일 계명으로 선포하신 하나님의 눈물겨운 사랑이 느껴집니다. <laughs> 예? 그렇죠. 사랑, 사랑이 존재하기 위해서는 <coughs> 자연스럽게 죄악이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리는 거죠.